수원시가 국토교통부 주관 2025년 대한민국 도시대상에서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재준 수원시장은 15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시상식에 참석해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수원시는 시민과 함께 도시정책을 만들고 정책을 실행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는 지난 2012년부터 도시비전 정책을 시민 스스로 기획하고 제안하는 수원시 도시정책 시민계획단을 운영하며 시민주도형 도시계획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주거환경 개선, 도시자생력 강화, 공동체 회복 등 3개 분야의 실천 사례가 두드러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재준 수원시장은 수원은 시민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도시이고 시정의 핵심은 협치와 참여라며 시민과 함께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사람 중심의 도시정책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도시대상은 국토교통부가 전국 229개 지자체의 도시정책과 그 성과를 평가해 전국적으로 확산할 만한 우수한 성과를 거둔 지자체에 수여하는 도시정책 분야 최고 권위의 상으로 수원시는 2007년, 2013년에 이어 12년 만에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